안녕하십니까? 365일 아름다운 눈이 오는 그곳 부산 서면 크리스마스성형외과 대표 원장 성형외과 전문의 신성호입니다. 저는 성형외과 전문의로서 양심을 걸고 환자분 한 분 한 분의 특화된 진료를 하고 있습니다. 요즘 계속 문제가 되고 있는 공장형 대형 성형병원처럼 잠든 환자는 모르게 상담했던 의사를 대신하여 수술해주는 실력 없는 유령의사를 쓰지 않습니다. 제가 직접 상담부터 수술, 회복, AS까지 직접 진료하기 때문에 대형 공장형 성형외과와 다르게 하루에 수술을 몇 건밖에 안 하지만 환자 한 분을 10분 보는 열정과 집중력으로 진료합니다. 크리스마스 성형외과는 광고를 잘하지 못합니다. 대형 성형병원처럼 결국 환자의 부담이 될 천문학적인 광고비를 쓰지 않기 때문이겠죠. 게다가 진료비가 싸지도 않습니다. 공장형 성형병원처럼 광고에 현혹되어 온 환자가 마취약에 잠이 든 사이 이름도 없고 실력도 없는 싼 섀도우 닥터를 써서 공장처럼 찍어내는 결과가 엉망인 수술을 하지 않고 모든 수술을 제가 직접 다 하기 때문입니다. 제 이름 석자를 걸고 느리지만 꾸준히 환자들에게 사랑받는 병원으로, 사랑받는 의사로 남아있겠습니다. 크리스마스 이브에 잠들기 전 머리맡에 양말을 걸었던 그 설레임을 안고 같이 아름다운 꿈을 꾸어보지 않겠습니까? 감사합니다.